Will you take everything that I have?
와.
I give it all up to you and him.
飛行機は出発準備がほぼ整いまして。
古いカビはの向こう、ささやく静かな夜、思い出が漂う、心に響く声。
忙しい日々の中であなたの言葉探す。忘れたくないこと。
좀 다르고 모든
얼굴 생김새는 잘 기억하는 것 같아요. 차림새는 기억 안 나. 그거 말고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주말에는 잘 기억 못하는.
아, 너무 완벽했다. 이거 약간 알 수 없는 맛이에요. 되게 쫀득하고 맛있긴 한데 팥이 우리가 아는 팥이랑 좀 다른데? 약간 인절미 맛도 나고. 도착했습니다. 뭐지? 이렇게 낡은 건물에? 당황스럽네.
予約制で営業してるんですよ。アポイントメント。そう。
아, 와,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컬렉션이 뭔가 예약제로 진행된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건 바나나인가? 콩인가? 너무 귀여워. 석류? 소리가 너무 좋아요. 얘네들끼리 부딪히면서 내는 소리가. 고추다. <laughs> 자전거 빌렸어요. 와, 신기하다. Oh yeah. 세상에. 이거 요거트도 진짜 맛있네요. 여기는 떠먹는 요거트를 잘 안 파나 봐요. 과즙이 좀 다른데 우리나라랑? 좀 더 인위적인 딸기 맛이네요. 인위적이고 가벼운 딸기 맛이 나요. 연유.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아니, 오늘 구글은 열었다고. 아, 열었네요. 지금 보니까.
この電車終点浅草の駅では後ろ。
도쿄 스카이트리까지 쫙 보이네요. 제가 지내고 있는 호스텔이에요. 샤워는 공용으로 쓰는데 그래도 방이 따로라 만족하면서 나름 쓰고 있습니다.
아,
Yeah, this vegetabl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너무 예쁘죠? 중고 책 서점이래요. 뭐 다 일본어긴 하겠지만 구경을 해볼까 합니다. 와, 안에 너무 느낌 있는데? 와, 아, 이건 혹시 캔디? <laughs> 너무 아늑하다.
それでも言葉を出すっていうのは、まあ、アウトプットですから。
크레페. 와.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흑임자 크레이프는 처음이라서 크림을 좀 적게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가던 길 가볼게요. 안 달아서 좋다. 나름 별미인데? 맛있어요. 부드럽고 담백하고. 도착. 이 건물 1층에 맥주집이 있고 위로 올라가면 또 뭐가 있다고 해서 구경을 왔습니다. 속이 아직 완전히 낫지 않은 것 같아서 알코올은 카페도 있고 위에는 막 커뮤니티 space 이런 공간인가 봐요.
そう言われたらそういうことなんだよ。だからこういうでも店をやってる人に作るの方が楽。
그니까, 맞아. 오늘도 지나가는 센소지 절입니다. 어차피 호스텔 가는 길이라 이렇게 그냥 항상 지나가서 굳이 안에 들어가야 하나 싶긴 합니다만. 저도 온 김에 해보겠습니다. 84번. 4번에서 뽑아가겠습니다. 부디. 자, 어떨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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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안 그래도 나쁜 운이 더 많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Number 84, bad fortune. No is the meaning of a way being obstructed. Safe means by a way being open. It is difficult for you to find out your own way. Thanks. So you always have troubles in your family. Devils will come to steal your spirit. This is bullshit. <laughs> This is bullshit. 안 좋은 운이 나오면 여기다가 걸고 가면 된대요. 안 좋은 운 꽝꽝 묶어두고 갑니다. 넌 여기 있어라. 안 좋은 걸 미리 대비해서 액땜을 했다고 생각하고 꽁꽁 묶어두고 호스텔로 가고 있습니다. 안 좋은 운이 더 많다고 해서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악담을 써놨을 줄이야? <laughs> 여기다가 꽁꽁 묶어두고 갈게요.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센소지는요, 낮에는 진짜 관광지고 시장 바닥인데 밤에 오면 상가들이 다 닫고 이렇게 불빛이 너무 예뻐서 요 뒤에 스카이트리도 보이죠? 저는 오히려 밤에 진짜 추천합니다.
こうあぐらじゃないけど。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横へですよね。こういう形のまんま、こういうふうに構えて、この足がここへこう間抜けになっちゃう。
와,
それからあとラクダになるな。下についちゃうと全部ああ、スーツケース持って。だってちっちゃいしね、あそこのエレベーターはね。やっぱり用がないんですかね。横にこう倒す。見てると大体前に倒なくて、これしか曲がんなくても。
너무 귀여운 가게에서 아침 먹었습니다. 거리만 나오면 번화가의 관광지인데 저기 안에만은 정말 일본 분들만 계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조금 기다리세요. 네. 함박 스테이크 비주얼? 아, 여기 넣는 거구나. 오케이. 엉덩이를 이렇게 대고 안 가네. 계속 먼저. 바이바이.
Now I'm drunk on Chardonnay that I bought for our picnic day, and we never got to drink it, so I'm writing what I'm thinking. I'm thinking you could have told me sooner. I was sure that it was me. You used to want to hold me close, you used to want all of me. What's the reason for your tears and what's the reason?
これがカカオでスプーンでいらっしゃいました。
어, 엄마 옷 같은데? 완전.
かわいいよね。なんかベルみたいでね。終わりな感じです。
맛있겠다. 아, 못 무너뜨리겠어. 야채가 있어서 샐러드 같고 좋네.
You got friends in me. You got friends in me. You got the friend in me.
오, 좋은데. 와우.
진짜 잘 쉬게 해놨다.